안녕하세요. 석포입니다. 오늘 소개할 이 아이는 앞에 보이는 나물입니다. 오늘은 저희 짧은 상식이 탄로나는 날이네요. 약초꾼으로서 수박 겉핥기로 알고 있던 상식으로 유튜브에 올릴 수가 없어요. 저 또한 유튜브를 시작한 지 한 달 반 되지만 많은 공부를 합니다. 쇠뜨기는 동서양의 임상실험 결과가 너무 많아 우리 님들께 올바른 정보를 전달하고자 다 외우지 못하여 종이에 적어왔어요. 제가 천재도 아니고 저의 짧은 상식만 올릴 수도 없고 정확한 정보를 올려야 되겠기에 오늘은 이렇게 앞뒤로 빡빡하게 이 석장을 가지고 님들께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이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냥 나물이나 약초를 할 때도 제 상식으로 알고 있는 부분들을 얘기도 하고 또 문헌이나 동의보감이나 백화사전이든 뒤져서 아니면은 검색하셔서 이렇게 참고해 가지고 님들께 전달을 하는데요. 이 쇠뜨기는 너무 방대하게 너무 많아서 이걸 전체 다 제가 외워서 일일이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지를 못해요. 평상시에도 가끔 효능을 말할 때도 이 머릿속에서 까맣게 단어가 나오지를 않을 때가 많아요. 아직은 젊은데 벌써부터 그러네요. 이 점 양해해 주시고요. 이 쇠뜨기는 잡초 중에서 잡초이자 가장 흔하게 강둑이나 밭둑과 산기슭에 자라면서 만병통치 약재로 인정받은 나물이에요. 쇠뜨기 또는 시골에서는 뱀풀, 소풀이라고 해요. 소가 잘 뜯어먹는다 해서 소풀이라고 합니다. 속색과의 여래 햇살이 풀이고요. 포자로 번식하는 양치식물로서 지하 줄기로도 번식합니다. 세계 28종의 쇠뜨기가 있어요. 먼저 이 뜯어놓은 이 쇠뜨기를 보겠습니다. 요게 지금 요 앞부분이 뱀같이 닮았다 해서 뱀풀이라고도 하고요. 요게 포자낭이에요. 이 포자를 날려서 번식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게 포자 줄기입니다. 이 줄기고요. 요것이 시들고 나면은 이렇게 다시금 나오게 돼 있어요. 요 지금 퍼렇게 저 앞에도 보이시지만 요거 조금 뜯은 지가 숨이 조금 죽었네요. 다른 걸 하나 요렇게 해서 지금 이걸 한방에서는 문형이라고 해요. 요걸 지금 전초 전체를 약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쇠뜨기는 나물은 이렇게 이 포자낭과 포자줄기를 먹고요. 이 잡수실 때 보면은 지금 여기 제가 다 뗐습니다. 요 부분은 제거를 해 주셔야 돼요. 요렇게. 그래서 생으로도 드셔도 되고요. 데쳐서 나물로도 잡수셔도 되고 샐러드도 잡수셔도 돼요. 또 이것을 비빔밥에 넣어서 비벼 잡수시기도 하고요. 그리고 잡수실 때는 요 마디의 부분은 요 마디 이 풀들이 있어요. 요거를 제거를 해 주셔야 돼요. 요 마디 여기 비닐 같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 좀 질기고 좀 딱딱해요. 고추장에 찍어 잡수시기도 해요. 그래서 이게 쇠뜨기 여기 시들고 나서 이 쇠뜨기 문형 요것이 다시 올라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걸 그늘에 말렸다가 녹색이 띄게끔 잘 말려서 이걸 사용을 해요. 사용할 때는 말린 문형을 5g을 넣고 종이컵 석잔 분량의 양이 나오게끔 끓여서 아침, 점심, 저녁으로 드시면 됩니다. 또 이걸 장복해서는 안 돼요. 2주간 복용을 했다가 일주일 끊으셨다가 또 다시 복용을 하셔야 됩니다. 쇠뜨기에는 독성이 있기 때문에 쇠뜨기 부작용을 일으킨 분들도 제 주위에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이건 장복을 해서는 안 되는 약재예요. 동양과 서양에서 임상실험이 가장 많이 활발히 실시된 쇠뜨기예요. 만병을 다스린다고 알려졌으며 동서양 임상 결과 무궁무진한 효능이 검증된 약재이자 나물인 쇠뜨기예요.
한방에서는 이 쇠뜨기를 이 영양줄기, 이걸 영양줄기라고 합니다. 요거는 아까 막세 요거는 포자낭과 포자줄기라고 하고요. 여기 시들고 죽고 나면은 여기 영양줄기가 지금 자라나요. 그래서 이 영양줄기 전초 전체를 이제 한방으로 전초는 전체를 뜯어서 그늘에서 말립니다. 전초를 사용합니다. 이 쇠뜨기 전초 성분에는 칼슘, 망간, 철분, 인산염, 칼슘, 실리카, 천연 미네랄 및 비타민C 성분이 풍부하며 각종 플라보노이드, 탄닌, 알칼로이드와 지방산, 글리코사이드, 펙틴 등이 함유되어 있고 칼슘의 왕으로 불리우며 사포닌 성분 함유되어 있습니다. 염증 효능에 탁월하며 빈혈 예방, 심장병, 항암작용, 동맥경화, 혈관질환, 고혈압, 전립선 비대증, 신장염, 방광염, 요도염, 신장결석과 방광결석을 녹여주는 작용이 있으며 이뇨작용이 탁월하고요. 요실금, 야뇨증, 몸속의 노폐물 배출과 독소 배출 작용이 뛰어나고 골관절염, 류머티스 관절염, 통증 완화작용, 골다공증, 당뇨 및 심혈관 질환 개선, 혈관 질환 예방, 탈모 효과, 정력 강화 등 동서양의 임상실험 결과의 수두룩하며 쇠뜨기 문형은 만병통치약으로 불리웁니다. 천연 항생물질 및 각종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하고 항산화와 뇌기능 개선, 항바이러스, 항균작용, 항암작용, 우울증, 불안, 불면증, 갱년기 여성에 찾아오는 우울증 등에 효과적이며 소화 능력 개선과 이뇨제, 당뇨병, 궤양, 지혈작용, 간, 신장 기능 강화, 항염작용, 거담작용, 진해작용으로 기침과 가래를 없애주며 이뇨제로 많이 사용되었습니다. 피부 습진과 피부질환 등 세정제로도 사용하고요. 활성산소 제거, 노화 예방, 면역력 증진, 피로회복, 아토피, 여드름, 종기, 습진, 소화기 질환, 위와 장애 효과, 간염, 간경화, 근염, 궤양성 염증, 구강건강, 생리통과 다출혈을 막아준다고 하네요.
부작용으로는 임산부는 절대 금지이며 알러지 반응과 혈당과 혈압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어 몸이 찬분과 혈압이 저혈압인 경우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이 쇠뜨기는 이 문형을 약재로 쓰고요. 그늘에 말렸다가 이 전초 전체를 다 약재로 사용하고요. 나물로 먹을 때는 이 포자낭과 포자줄기를 생으로도 드시고 무쳐서도 먹고 샐러드를 해서도 좋습니다. 해서 이렇게 쇠뜨기에 수많은 정보들이 많아요. 지금 제가 일일이 열거했던 것처럼 효과가 100% 검증된다면 정말 만병통치약이겠죠. 님들께서는 꼭 쇠뜨기 문형의 약리작용 및 효과, 부작용 및 복용법을 검색하세요. 또 쇠뜨기에 추출한 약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유럽, 미국, 또 우리 한국에서 이 쇠뜨기에서 추출한 물질로 약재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직접 쇠뜨기를 접하지 않고 추출하여 만든 약을 복용하는 것도 안전한 방법이에요. 문형은 그늘에서 말려야 됩니다. 햇빛에 말려서는 안 돼요. 요거는요. 그래서 오늘 제가 님들께 이거는 소개를 해야 되겠지만 이 약초꾼의 짧은 상식으로만 전달할 수도 없고 해서 동의보감, 백과사전이나 검색 모든 걸 다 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하지만은 모든 약재들이 만병통치약이고 다 좋다고 해도 사람마다 체질이 틀리고 특이 체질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가끔은 부작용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독성이 있는 이 약재들은 조심히 잡수셔야 돼요. 그래서 시중에 나와 있는 약들이 이 쇠뜨기에서 추출한 물질로 만든 약들이 많으니까요. 부담이 있으신 분들은 그 약재를 만드는 약재를 드시는 것도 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지금 쇠뜨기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쇠뜨기들이 쇠뜨기들이 있고요. 요게 지금 현재 뱀을 닮았다 해서 이게 뱀풀이라고도 하고요. 소가 잘 뜯어 먹는다고 해서 소풀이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포자낭이에요. 이 포자를 퍼트려서 번식도 하고요. 또 이거는 포자줄기라고 합니다. 포자줄기예요. 그래서 야들이 자라다가 나중에는 시들어요. 요걸 뚝 이렇게 뽑으면 뚝 뽑혀요. 그래서 잡수실 때는 요 부분 이걸 제거를 해주시고 생으로도 드셔도 되고요. 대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한방에서는 이렇게 나온 이걸 문형이라고 해요. 이 문형을 햇빛에 말려서는 안 되고요. 그늘에서 통풍이 잘 되는 곳 그늘에서 말려서 해야 됩니다. 잘 말리면 녹색을 띠고 있어요. 그래서 그걸 말린 전체를 다 말려서 약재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쇠뜨기가 먼저 나온 것들은 이렇게 지금 문형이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지금 현재로 이 쇠뜨기 문형과 또 쇠뜨기 포자낭과 줄기가 같이 공존하면서 지금 먼저 나온 것들은 쇠뜨기 문형이 됐고요. 지금 포자와 포자 줄기가 있는 이 나물로 먹는 이 부분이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우리나라 강둑, 밭둑, 논둑, 산기슭에 정말 잡초 중에서도 쌍잡초예요. 그런데도 이 잡초가 이렇게 많은 유익한 효과가 있다니 저로서도 깜짝 놀랐어요. 하지만은 그게 100% 다 검증돼, 물론 임상실험에서 효과가 있으니까 다 발표는 했겠지만요. 그걸 100% 다 믿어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님들께서는 꼭 쇠뜨기 문형의 약리작용 및 효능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꼭 검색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잡초 중에 잡초인데 정말 지금 제가 님들께 전달한 효과를 보면은 만병통치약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님들께 이 쇠뜨기 문형을 소개하고자 영상을 찍어 보았습니다. 님들께서도 자신에 맞는 약재를 드시고 늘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